어? 벌써 열한 시 오 분이네? 전자랜드 이 시간이면 끝났을 텐데. 아, 이야기한 곳이 여기네. 최대 칠백삼십만 원 혜택? 아, 방문, 상담, 구매 사은품이 다 있네. 어머, 여기 명품 가방 이벤트까지? 우와! 가족사진 촬영권과 방콕 파타야 여행 상품권까지 주네. 예약 상담 고객은 식기 세트에 찜소까지? 구매 금액대별 사은품에 캐시백, 제휴카드, 통신결합 혜택까지? 듣던 대로 정말 혜택이 많구나. 그럼 빨리 방문 예약해야지. 어? 문자가 벌써 왔네? 아, 전자랜드 방문 예약 문자가 벌써 왔구나. 전자랜드 대박이다. 여보세요? 네, 맞아요. 내일 두 시쯤 방문할게요. 아, 점장님이셨구나. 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전자랜드입니다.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희 혼수 오늘 예약하고 왔는데, 네.
아, 혼수 예약하셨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점장님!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두 시 반에 혼수 예약하신 성공 고객님 맞으세요?
네, 맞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제 저랑 통화하신 분이세요?
네네, 맞습니다. 네, 안에 들어가서 이야기 나누시죠.
네.
네.
아, 여기가 저희 혼수존입니다.
드레스도 판매하나요?
아, 드레스는 저희 혼수 연계업체에서 예쁘게 꾸며놓은 거고요. 혹시 스드메 준비 못 하셨으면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까요?
이미 예약을 해가지고요.
아, 그러세요?
고객님, 따뜻한 차와 시원한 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떠한 음료로 드릴까요?
녹차로 부탁드릴게요.
어, 그럼 저는 차가운 커피로 주세요.
네, 녹차 차가운 커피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지점의 지점장 김명준입니다.
본격적으로 혼수 상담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저희 전자랜드 혼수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네, 먼저 전자랜드에서 혼수를 준비하게 되시면 여덟 가지의 혜택이 있으세요. 첫 번째는 최저가격 보상제도입니다. 지역 내 최저가격 보상제도를 실시하기 때문에 동일한 모델이 타 매장보다 비쌀 경우 차액은 기본, 차액 금액의 오 퍼센트 추가 할인이 적용해드립니다.
네.
예를 들어서 일반 판매 가격이 백오십만 원인데 저희 혼수 예약을 하시고 구매하시게 되면 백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런데 다른 매장 가격이 백만 원일 경우엔 저희 쪽에서 거기에 동일 금액의 오 퍼센트를 차감한 구십오만 원에 진행해드린다는 내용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는 전품목 전 메이커를 다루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매장에서 찾으시는 상품이 없다고요? 그러시면은 어, 고객님께서 보신 모든 상품 구십 퍼센트 이상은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기 때문에요. 폭넓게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네, 세 번째는 지금 보실 상품들이 금년도 최신 상품들인데요. 이 말인 즉슨 고객님께서 예약을 지금 하시더라도 한두 달 뒤에 받으실 때 그래도 최신 상품을 수령을 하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번째는 저희는 체험형 가전 매장인데요. 고객님께서 보실 상품들은 어, 직접 서브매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 전자랜드입니다. 그러니까 오직 전자랜드만 가능한 혜택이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다섯 번째는 패키지로 구매하시게 되면은 추가 할인은 물론 추가 캐시백까지 적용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고객님이 한 가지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보단 두 가지, 세 가지 구매하셨을 때 더 폭넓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서 혼수나 이사하시는 분들께 상당히 유리하세요. 여섯 번째는 제휴카드 캐시백 혜택인데요. 제휴카드를 연계하시면 최대 삼십육 개월 무이자 혹은 최고 칠백삼십만 원의 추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으세요. <laughs> 정말 좋은 혜택이죠. 일곱 번째는 통신결합 구매 혜택인데요. 고객님께서 지금 혼수집에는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을까요?
글쎄요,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지금 혼수하시는 분들이 인터넷 결합을 같이 신청하시면 저희 쪽에서는 최대 백만 원의 할인 혜택을 적용을 해드려요. 타 유통사에서 못 누리시는 혜택을 저희는 추가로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 품목별 최고 사은품인데요. 고객님의 구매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저희가 생활 필수품을 사은품으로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전자랜드 사은품을 드리고요. 그리고 삼성 품목별 사은품을 또 제공해드릴 거고요.
네.
엘지전자에서도 품목별 사은품을 제공해드린 것 이외에도 타 브랜드에서 사은품을 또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 혼수 고객 최다 특별 사은품 제공, 방문만 하셔도 고객님이 지금 구매를 안 하고 그냥 가셔도 사은품을 준비해드릴 거고, 상담만 받으셔도 사은품을 준비해드릴 거고, 여기다 플러스로 구매까지 하신다면 추가 사은품까지. 정말 최고죠.
네.
네, 그럼 지금부터 상담 투어를 시작해도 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티비 먼저 보실게요. 한쪽 가까이. 그러니까 요즘에는 핸드폰에서 smart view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복잡한 피씨선을 따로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요것도 오십오, 육십오. 냉장고 설명드릴게요. 네. 삼성에서 나와져 있는 최신 상품은 비스포크라는 모델인데요. 도어의 재질, 유리냐 메탈이냐, 그러니까 커스텀 모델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내부를 열어보시면 경쟁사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유브이 안심제균 기능이 들어가요. 외관 디자인이 동일하더라도 내부 스펙은 다르다는 걸 고객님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사전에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똑똑 한번 두드려 보세요. 네, 이렇게 하면 안쪽에 보관하고 있는 식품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엘사의 워시타워라는 모델이고요. 낮아진 높이와 낮아진 투입구 때문에 고객님께서 실제로 사용하시기 상당히 편리할 만한 모델이에요. 전용 세제 없이도 세탁조와 프레임까지 완벽하게 세척이 가능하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좋은 모델입니다. 좀 전에 보셨던 드럼 세탁기를 구매하시면서 해당 건조기를 구매하시게 되면 패키지 할인 삼십만 원이 추가로 적용이 돼요. 이게 패키지의 위력이에요. 가격에 놀라셨나요?
네, 좋네요.
진짜 괜찮다.
요즘에 혼수 준비하시는 분들의 열 분 중에 여덟 분이 전기레인지를 선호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보통 고객님들이 생각하시기에 전기레인지는 가스레인지보다 가열 속도가 느리다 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끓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요. 저희가 실제로 시연을 해서 고객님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한번 넣어볼게요. 어, 한번 필터 분리 방법이나 이런 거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필터는 뚜껑을 손쉽게 따실 수가 있고요.
네.
빼고요. 보시면은 여기 벨크로 타입 필터가 있어요. 이건 뜯어서 물 세척할 수 있는, 이렇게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엔 밥솥입니다. 옆에 보시면은 계란과 고구마 그리고 주먹밥을 준비했는데 실제로 저희가 이 밥솥으로 만든 그런 음식이에요. 실제로 드셔보시고 고객 입맛에 맞는지도 한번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어.
맛 어떠세요? 네, 다음은 청소기인데요. 실제로 모든 상품들 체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 체험 한번 해보시면서 고객님 맞는 상품을 한번 선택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무겁지도 않죠?
네.
경량이라서. 오, 네, 직접 비교해 보니까 어떠세요?
선이 없는 무선이 더 낫지 않아?
<laughs> 어떤 게 나으시겠어요?
그럼 무선으로 할까, 이걸로?
이건 할게요.
무선으로 준비해 드릴까요?
네.
그래도 직접 체험해 보니까 선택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네.
다행입니다.
점장님께서 설명을 잘해주셔서 선택이 쉬워졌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아, 예, 감사합니다. 뭐 제가 설명해 드린 제품 중에서 추가로 궁금한 내용은 없으신지요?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은 혜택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정리 좀 해봐 드릴게요.
네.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제품들 최종 결제가는 천이백만 원이고요. 거기에 한정 판매 그리고 패키지 할인까지 적용을 시키면 사백팔십만 원의 할인 혜택이 추가 적용이 될 거예요. 그러면 최종 혜택가는 칠백이십만 원이 나오고요. 네, 여기에 초도에 상담해드렸던 통신결합, 결합을 하시게 되면 최대 백만 원까지 할인 혜택 받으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예.
그럼 여기서 백만 원을 또 할인 받으실 텐데요. 그러면 칠백이십에서 백만 원, 육백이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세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천이백만 원에 결제를 하시더라도 최종적으로 고객님 누리실 수 있는 최종 혜택가는 육백이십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 싸네. 예.
그렇죠.
네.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면서 저희가 생활 필수 가전을 좀 사은품으로 준비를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지금 당장 준비해드릴 수 있는 사은품과 제품을 수령하신 이후에 준비해드릴 사은품을 구분해서 준비를 해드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사은품 준비해 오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좀 만족스러우세요?
어, 진짜 너무 너무 좋았어요.
다행이네요. 음.
여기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객님, 혹시나 추가로 필요하신 가전제품이 있으면은 꼭 한번 연락 주세요. 제가 오늘 해드린 혜택처럼 동일하게 적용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세탁기나 에어컨, 청소 서비스도 저희가 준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든지 문의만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네.